Yeah, but twice because of Corona.
안녕하세요. 밴쿠버 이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본 주제에 앞서 제가 오늘 <laughs> 오프닝 하겠습니다. 2021년 7월 31일 토요일 지금 오후 3시쯤 됐는데요. 오늘 영상의 기본 본 주제에 앞서서 제가 아침에 이제 남편이 토요일도 일을 하거든요. 근데 좀 이제 제가 요새 코로나에 걸린 게 아니고 그 접종, 2차 접종 후에 엄청 몸 상태가 그 부작용이 심해서 좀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잠을 늦게 일어났는데 이제 가장 먼저 일어나면 확인하는 것이 이제 그 핸드폰인데, 핸드폰에 가족 단톡방이 막 빨간 사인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 이제 메시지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막 축하 메시지가 많은 거예요. 남편 쪽 그 장조카가 입법 고시에서 하여튼 합격했다는 뭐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벌써 이미 서로 가족들끼리 축하 인사가 다 이제 저 빼놓고 이제 거의 끝났어요. 그런데 저의 평소에 또 저의 지론이 <laughs> 있어요. 남을 이렇게 축하해 주는 거 아니면 뭐 애도하는 거 이럴 때 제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저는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뭐 축하받을 일이나 이제 그 애도 받을 일에 그 이렇게 받아보면 이게 진심이 섞여 있는지 아니면 이건 진심은 없고 이건 축하해주고 싶지 않아서 하는 말인지 저는 그냥 이미 영적으로 알아버려요. 제가 이제 그런 <laughs> 능력이 지금 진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제가 입법고시라는 거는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입법고시를 들어봤어? 나는 사법고시, 행정고시는 익히 들어봐서 아는데 나는 입법고시는 <laughs> 오늘 처음 들어봤어. 그랬더니 남편도 그래, 그게 별로 흔치 않아서 나도 이렇게 익숙하지는 뭐 않네. 이제 그러면서 뭐 입법, 사법, 행정이 있으니까 입법고시도 있을 수가 있지. 이 정도로 이제 무식한 거죠. 저 무식한 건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저는 무식하다고. 제가 뭔가 잘못되거나 실수하는 건 제 무지의 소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거기 보내주신 이제 저기 사이트를 보고 나름대로 다 찾아봤어요. 입법고시란 뭔가 했더니 와, 이렇게 사법고시나 행정고시처럼 이렇게 일반화되지도 않고, 왜냐? 너무 소인수를 뽑기 때문에 이렇게 도전 자체를 이렇게 조금 많이 못 안 하는 그런 파트고, 정말 들어가기 힘들겠어요. 제가 생각해도 1년에 뭐 열 몇 명 뽑는데 뭐 몇천 명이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조금 더 공부해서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하지 않겠어요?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런 어려운데 합격도 너무 대단한 건데 그 수석 합격이라고 인터넷에 쫙 뜬 거예요. 그래서 와, 이렇게 딱 전율이 오면서 와, 정말 대단한 거 <laughs> 이렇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와, 진짜 열심히 뭐 공부 잘하고 그런 건 알았지만 와, 얼마나 공을 들였을까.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것이 그냥 한 생에 단순히 공부 좀 열심히 했다고 되는 걸까? 뭔가 원이 이렇게 큰 뜻이 있어서 이런 꿈을 품고 이런 곳에 공을 들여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니까 그때 이제 <laughs> 축하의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느지막이 축하의 메시지도 보내고 딱 떠오르는 것이 와, 그 조카는 입신양명했구나. 그 옛날 그 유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가장 큰 효가 입신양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부모도 정말 기쁘고 아, 인생을 산 보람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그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아침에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제가 자, 분위기를 <laughs> 환기시키고, 안녕하세요. 밴쿠버 이모입니다. 저희가 이제 2007년부터 저희 가족 이민의 역사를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공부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한의학을 공부하기로 결정하고 이제 이사를 해야 했어요. 왜냐하면 학교 다니기가 왔다 갔다 왕복 적어도 2시간을 하니까 이제 그 집이 살기는 편하지만 생활비는 안 들지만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소모를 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학교 가까이 이사를 하자 해서 시내로 이사를 하기로 하고, 그런데 저희는 정말 무모하게 이 외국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집을 얻으며 계약을 하며 이런 거를 전혀 몰랐어요, 둘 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지금은 없어졌는데 무슨 한인 사이트에 이렇게 집을 내놓는 거예요, 아파트를. 그러면 그거를 가서 보고 이제 계약을 하고 이러는데 그때는 몰랐을 때 어떤 경우였냐면 렌트가 한 달에 이제 900불이었어요. 그때 one bedroom 아파트가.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한국 사람이 그때 살고 있는데 저기 권리금 1,000불에 월 900이면 아주 싼 거다. 그래서 저도 <laughs> 너무 모르니까 야, 권리금이 뭐지? 그냥 그게 전세 보증금 같은 건가? 아니면 월세 보증금? 헉, 되게 싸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진짜 그거는 아니었어요. 그게 하나의 약간은 속은 건데 그 사람이 그 회사 아파트를 자기가 살고 나갈 사유가 계약 전에 생긴 거라서 그거를 이제 take over, 저한테 인수 받으라는데 거기다 돈까지 붙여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속은 거죠. 그런데 그것도 막 고맙다 그러고 그때 당시에는 막 그 사람들이 원래는 청소 깨끗이 해줘야 되는데 청소도 저희를 안 해주고 어쨌든 이상한 그 한국인을 만났는데 뭐 외국 가면 한국 사람 조심하라는 게 그런 경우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런 걸 자세히 알려주지 않고 마치 자기가 그 집주인인 줄 알고 저희는 약간 전세 보증금식으로 생각하고 너무 싸다고 생각하고 1,000불을 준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사람이 이제 이런 경우에 뭐냐면 그 여자가 이제 보통 일반 이제 뭐 아줌마 같이 생겼는데 저희한테 이렇게 하면서 하는 말이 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진짜 회사 그 사람하고 이제 계약을 하는데 자기가 도와준대. 저희는 도와줘야 돼요. 영어가 안 되니까. 그래서 막 그 사람은 이제 영어를 저희가 볼 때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 열었는데 우리는 하나도 영어를 못하는 건 이 사람이 이미 눈치챘죠. 그 한국인이. 그러더니 이제 계약이 다 끝나고 딱 하는 말이 반말을 하면서 안 되겠다. 너네 여기서 살려면은 좀 문제가 있겠다. 그렇게 영어도 안 되고 <laughs> 그러면서 나한테 고모라고 불러. 어? 알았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좀 그런 걸 약간 싫어하고 저도 싫어하거든요. 아니 왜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고모야? 그러면서 이제 우연히 이제 뭐 몇 살이냐고 물어봐서 그 사람 알게 됐어요. 그 사람이 <laughs> 63년생인 거예요. 저는 58년생이고 남편은 56년생인데 그 사람은 63년인데 63년생 여자가 저희한테 자기를 고모라고 부르래요.
그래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상하다면서 이제 남편이 내가 왜 당신을 고모라고 부르냐, 됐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별로 이제 기분도 좀 안 좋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조금 이제 계약하는 과정에서 속았다는 거 생각했지만 좀 그거 가지고 이렇게 다투기 좀 뭐해서 그냥 그걸로 끝냈거든요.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내로 이사를 one bedroom으로 이제 나오게 돼서 저희는 또 그래도 새로운 또 환경에서 이제 새로운 목적한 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슴도 들뜨고 기분은 좋았죠. 왜냐면 그 아파트에 가보니까 편의시설도 <laughs> 너무 잘 돼 있고 실내 수영장도 있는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수영장도 있고 옆에 사우나도 있더라고요. 수영하고 사우나하고 샤워하고. 저희 아파트 바로 지하에, 저희가 1층을 얻었는데 바로 지하에 가깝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너무 좋았죠. 좋아서 그쪽으로 이사를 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이, 신나가지고 가보니까 수영장에 항상 사람이 없는 거예요. 물은 적당히 좋고. 그래서 셋이서 이제 수영복을 갈아입고 이제 수영을, 남편은 수영을 할 줄 알고 우리 아이는 어렸고 걔는 이제 튜브를 가지고 놀면 되고 이제 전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딱 보니까 거기가 1m라고 써 있어요. 수심이 저쪽으로 갈수록 높아지고, 남편은 저쪽에 깊은 곳에 가서 막 수영을 하고 있고, 저는 낮은 데로 저희 아이는 이제 안전하게 튜브를 하고 있는데 저는 풍덩 들어갔죠. 수영은 맥주병이에요. 제가 정말 못하고 물은 좀 좋아하는데 수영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 수영장이 좀 너무 지금 생각하면 너무 세련된 거예요. 그 벽에서 막 그 물을 분출하는 그런 시설이 돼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세가지고 저는 거기서 중심을 잃어가지고 그러니까는 중심을 못 잡겠어요. 물을 이제 막 맞고 우리 딸애는 이제 엄마가 이상하니까 이제 막 아빠를 불러가지고 남편이 멀리서 보고 죽을 운명은 아니었나 봐요. 이제 그걸 보고 달려왔죠. 그래가지고 물을 잔뜩 먹고 목숨은 건졌는데 그 머리까지 막 아프더라고요. 너무 아프고 수영장에 간 지 그게 뭐 30분 내에 일어난 일이라서 그랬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는 원인 모를 병으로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어요. 2008년에 저 시내로 이사 오자마자 남편은 이제 공부를 시작해서 정신이 없고 바쁘게, 저는 너무너무 아픈데 온 병원을 돌아다니고 해도 낫지를 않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아프냐면 뭐 고열도 나고 또 가끔 미열도 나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건 기침이, 그 수영장에 빠진 이후로 기침이 멈추질 않았어요. 기침이 너무 멈추질 않아 가지고 우리 엄마가 천식이니까 나도 천식인가? 뭐 천식 검사도 했는데 천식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기침을 어느 정도로 하냐, 잠을 못 잘 정도로 24시간 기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남편이 그때 침을 배울 단계겠지만 너무 걱정이 되니까 뭐 침 잘 놓는 사람 다 데리고 와서 저한테 침을 놨는데 그것도 듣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나는 죽는구나 딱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기침이 심하니까 그 방광도 약해져서 <laughs> 죄송합니다. 오줌도 새고 이렇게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잠을 못 자니까 그때 사진이 하나 있는데 한번 올려드리고 싶어요. 찾아봐서 있으면 올릴게요. 그래가지고 그때가 5월이었는데 그렇게 그러니까는 거의 4개월을 계속 기침으로, 가장 주증상은 멈추지 않는 기침. <laughs>
Star.
<laughs>
Star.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병명도 병원에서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진통제를 먹으면 그때만 잠깐 멈추지만 그렇게 계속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스스로 이렇게 저는 또 다른 스토리가 있어서 제가 죽음에 대한 준비는 잘 돼 있었거든요. 단 하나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미안함은 항상 있었어요. 아, 그래도 아이가 18살까지는 내가 책임을 다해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있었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이제 장례 준비를 시작했죠. 그래서 어떤 생각했냐면, 제가 갑자기 캐나다 간 지 1년 넘어서 이제 죽었다고 하면 그때는 확신이 있었어요. 적어도 우리 그 사남매 중에 저 빼고 3명이 달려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객지에 왔는데 막 정신없이 할 일, 저를 이제 그 장례를 치를 일도 많은데 너무 준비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쌀을 <laughs> 좀 많이 사다 놓고 또 김치를 담궈 놔야겠다. 한 두 통 정도. 그러면 김치하고 밥이 있으면 일단 왔을 때 다 이렇게 뭘 먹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너무 힘들고 이렇게 기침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막 식은땀이 줄줄줄줄 막 흐르고 그래가지고 김치를 담을 힘도 없죠. 그래서 그때 그 김치 진미식품이라는 데서 배추를 절여서 팔아요. 그래서 절인 배추를 한 박스 사가지고 막 힘이 없으니까 정말 양념 기본 양념만 해가지고 대충 막 버무려서 두 통의 김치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고 저기 이제 진짜로 이제 죽는구나 할 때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아는 분인데 커뮤니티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저한테 뭐 식사를 한번 사고 싶다고. 근데 제가 너무 아파서 사실 입맛이 없는데 제가 입맛이 없다고 하니까 저기 카레를 좋아하냐고 해서 제가 저 카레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입맛 돋는 인도 식당 정말 잘하는 데 있는데 한번 거기 가보지 않겠느냐. 그거 먹으면 입맛이 날지도 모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그 인도 식당을. 그런데 무슨 제가 미열이 나는데 입맛이 안 돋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돈 내고 먹지도 못하고 이제 그분하고 이렇게 응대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제가 좀 아프다고 했더니 지금도 제가 <laughs> 컨디션 안 좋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기가 잘하는 분이 기가 막힌 그냥 일반 마사지는 아니고 정말 테크닉이 남다르다. 그래서 자기도 너무 좀 지병이 있었는데 정말 몰라보게 좋아졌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쟤는 그런 말을 듣는 순간 지푸라기라도 그 잡는 심정으로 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고통스러우니까 이제 그 고통을 좀 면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밥 먹으면서 전화번호를 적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전화를 했어요. 저기 예약이 지금 가냐 했더니 그분이 의외로 뭐 그때가 12시인데 1시까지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이제 밥을 이제 그렇게 대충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고맙다고 하고 마사지 하는 그 치료하는 곳으로 갔죠. <laughs> 근데 그 다음부터 또 이제 새로운 일이 생겼어요. 그 이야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거나 어쨌든 거기서 한 번에 죽을 고비는 넘겼어요. 왜냐하면 기침을 하기는 했지만 일단은 뭔가 힘이 좀 생겨서 그 미열이 조금 잦아드니까 사람이 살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이렇게 죽음에서 약간 이렇게 좀 살 수도 있겠구나 이런. 그래서 제 병이 어디서 왔나 그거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오늘 지루한 얘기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